안녕하세요. 나라대신궁의 명주신당입니다. 반갑습니다.
아, 이제 뭐 좀 주로 좀 상처되는 말들을 잘하는 사람들 있잖아요.
네, 감독님은 어떤 스타일인가요?
좀 상처를 잘 받습니다.
아, 주지는 않으시고.
뭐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<laughs>
<laughs> 저도 사실은 엄청 상처를 잘 받는 스타일이에요.
음,
뭐 보기에는 되게 털털하고 뒤끝도 없을 것 같고 뭐 그렇게 보시겠지만 네, 아닙니다.
음,
예, 받아놓고 속에 칼을 갈고 있어요. <laughs> 네, 그런데 근데 지금 이제 제가 이제 제자가 되기 전을 보면요.
네,
저도 좀 이렇게 막말을 하는 스타일이에요. 근데 그걸 몰랐어요.
음, 음,
나중에 세월이 지나서 보니까 아, 내가 참 나도 남한테 말을 참 못되게 잘한다 이런 생각을 많이 했는데, 우리가 인간으로 살아가면서 그죠?
음, 네네,
가장 힘든 게 남편하고의 어떤 문제, 자식하고의 또 문제, 또 이제 태어나서 사람이 사회생활이 제일 첫 번째가 학교잖아요.
음, 그쵸, 네,
그럼 초등학교, 중학교, 고등학교, 대학교, 사회생활, 그리고 결혼, 뭐 출산까지 계속 인간하고의 있던 어떤 인연법은 계속 지금 진행이 되는데 인간관계라는 게 제일 힘든 것 같아요.
그쵸, 맞아요.
근데 저는 이제 오늘 이 방송에서 뭘 말씀을 드리고 싶냐면, 사람이라는 거는 다 우리가 이런 말이에요. 상대적이라고. 다 똑같아요.
맞아요.
근데 인뜨가 없으신 분들이 보면은 10개 중에 7, 8개는 너무 잘해요.
음,
근데 하나 둘을 못해서 사람들한테 시기를 받고 질투를 받고 앞에 8개 잘한 거나 9개 잘한 게 없어져요.
어,
저도 그런 경험을 사실 많이 했어요.
어,
내가 굉장히 좋아했던 동생한테 물심양면으로 너무너무 잘해줬는데 걔가 딱 나한테 그러더라고요.
음,
내가 힘들 때 좀 나를 좀 도와달라고 했더니 얘가 딱 입에서 나오는 말이, 언니 네가 좋아서 해줘놓고 언니 니 힘들 때 내가 안 해주는 게 그게 뭐가 잘못이냐고.
어,
와, 나 근데 그때 지금도 연락 안 하는데요.
네,
가슴에 그 말이 아직도 이렇게 남아있어요.
아, 그렇죠.
우리 사람이 그렇잖아요.
네,
힘들 때 도와준 거는 엄청 생각이 나요. 야, 그때 진짜 돈 없을 때 네가 돈 10만 원 그 빌려준 거 억수로 고마웠다.
그렇죠. 음,
10년 가고 20년 가도 그 생각이 나.
음,
근데 뭐 난 돈도 있고 뭐 별로 금전이 안 답답한데 내가 10만 원 준 거는 어때요? 뭐 그냥 뭐 네가 그때 뭐 내 용돈이라고 준 거 아이가.
음, 그러니까요.
사람이 이렇잖아요. 근데 우리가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게 아다르고 어다르잖아요.
네.
말이라는 거는요, 정말 잘하시면은 천냥의 빚도 갚는다라고 했어요.
음.
근데 대체적으로 상처를 주는 사람도 받는 사람도 보면은 우리가 감정이 격해지면 어때요? 이제 10분짜리 욕도 나가고요. 안 해야 될 말도 하게 되죠.
네.
예, 그냥 가슴에 묻어놨던 게 폭발하면은 다 나오잖아요.
음.
그래서 무서운 게 현침살이에요.
현침살이요.
네, 혀에서 나오는 독이라고 하거든요.
어.
혀독이라고 하는데 혓바닥에서 나오는 이 독 때문에 사람이 죽을 수도 있고요.
네네. 어.
살을 맞아서.
네.
예, 죽을 수도 있고 그 사람하고 나하고 인연이 완전 끝날 수도 있고요.
음.
그리고 내가 또 현침살이 있으신 분들은 쉽게 내가 또 상처를 잘 받아.
음.
이런 사람들은 잘 받으면서 똑같이 사람들한테 똑같이 상처를 줘요.
아.
이 현침살이 있으신 분들은요, 반드시 말을 하실 때 한 번 더 생각하셔야 돼요.
음.
나오는 대로 내지르면요, 그 사람이 나가 죽어라! 내가 이 말 한마디에 정말 이 살 때문에, 독 때문에, 혀끝의 독 때문에 이 사람이 극단적으로 자살을 할 수도 있고요.
어. 어.
내가 니는 평생 거지로 쳐 살아라 이런 말을 하잖아요. 그럼 이 사람 정말 안 될 수도 있어요.
어.
우리 이런 말 했어요. 선생님, 나는요 신기가 있어서 그런가 모르겠는데 나 아마 내한테 못됐게 한 사람, 잘 되는 사람 한 명도 못 봤어요. 이래 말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. 이분들은 100% 현침살이 있어요.
어.
분명히 그 사람을 두고 악담을 했을 겁니다. 한마디라도. 아, 그럼 잘 된 거 아니에요, 선생님?
네.
그 사람 잘 안 됐으니까 잘 된 거잖아요.
네.
아니요. 그 독은 반드시 나한테 다시 또 돌아와요.
음.
반대로 만약에 현침살을 내가 갖고 있는데 복을 지으려면 오히려 상대방한테 밉잖아요.
네. 네.
사랑한다잉. 고맙다잉. 그래, 잘 살아보자잉. 절대로 헤어지지 말자잉. 예, 이렇게 반대로 말씀을 하시면 아마 그분하고도 자식이든 부모든 형제든 그게 누가 됐든지 간에 이 현침살 독에서 벗어나서 행복하고 화목하고 즐겁고 그리고 인간관계에 어떤 어려움 없이, 예, 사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
네. 음. 음.
오늘 여기까지 할게요. 감사합니다.